Hi 여러분 안녕! 오늘은 진짜 굉장히 좀 특별한 데이트를 같이 해보려고 해요. 지금 한국의 루이비통에서 최초로 한국의 팝업 매장으로 레스토랑을 운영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예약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루이비통 레스토랑에서는 과연 어떤 음식과 어떤 분위기일지 제가 한번 직접 가보도록 할게요. 아, 심지어 여러분, 루이비통 레스토랑은 캐치테이블에서 사전 예약을 하고 나서 오 분도 안 돼서 전 매진이 됐다고 얘기를 하네요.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전 진짜 너무 기대돼요. 어, 솔직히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 여러분. 저녁 코스를 하는데 인당 이십삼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코스 요리처럼 나오는 게 아닌가. 확실히 제가 어떤 요리가 나오는지는 정확히 살펴보진 않았어요. 저도 약간 surprise를 좋아하는 편이라 그래서 저랑 같이 아무것도 모른 채 surprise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여러분. 아, 네네. 어.
Bonsoir, c'est Pierre Sang, je viens de Paris. J'espère que ça va vous plaire. Vous êtes dans la maison Louis Vuitton par Pierre Sang. J'espère que mon menu va vous plaire.
어, 저는 가벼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벼운 스타일이요?
네.
그러면은 맨 아래쪽에 있는 슈겔 정띠라고 하는 와인인데 고객님 같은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
아, 저는 근데 클라우디 베이로 주세요. 소비뇽 블랑.
소비뇽 블랑으로 드리겠어요?
네.
네.
Are you ready?
셰프님께서 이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려고 지금 부엌 쪽으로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식전빵 나왔는데 버터에 루이비통 문양이 찍혀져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야?
Is it 배? 뭐지?
음, 된 것 같은데?
맞지? 맞지?
그래서 좀 더 가벼운가 보다, 맛 자체가. 과일도 들어가 있고.
음, 그렇네.
음, 제가 먹은 랍스터 라비올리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느끼하지 않고. 심지어 앞에 이렇게 꽃도 올려놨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맛있어.
맛있어.
And this one is eggplant. It's like ice, you know?
Yeah.
Because ice, you know.
어, 오케이.
Bon appétit.
Merci. 자, 다음 메뉴는 뭐야? Salmon confit.
아까 저온에서 숙성한, 음, 맛있어.
확실히 저온 숙성해서 그런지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입에 들어가가지고 씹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녹, 녹아버리는 정도? 맛있네요.
아니, 이거 먹어봐. 이게 파를 절인 것 같은데 되게 맛있다?
음. 음. 다음 거는 세인트 피에르라는 생선 confit 요리예요. 아, 담백한 잘 구워진 생선 위에 무절임. 음.
Salut, bonjour.
Hi. So here's the main chef of today's restaurant.
I'm from Paris.
Yes.
Welcome to la maison Louis Vuitton by Pierre Sang.
<laughs> 여기 너무 센스쟁이 아니세요? 여기 셰프님 너무 센스쟁이잖아요. 여기 셰프님 보러 꼭 오세요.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굉장히 유쾌하신 분인 것 같아요.
Bonjour, paper.
Merci.
여러분, 이제 드디어 메인 코스가 나왔네요. 첫 번째 메인 코스는 ribeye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에 퓨레를 이렇게 묻혀서, 퓨레는 단호박 퓨레네요, 여러분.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어떠신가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여러분, 약간 한국에 있는 루이비통 매장답게 스테이크를 주면서 옆에 약간 쌈장을 올려놓으셨네요.
진짜 쌈장이야. 완전 쌈장이네.
음. 은근 여러분 있잖아. 단호박 퓨레랑 쌈장이랑 고기랑 다 같이 먹어도 맛있다? 이거 내가 이상한 건가?
엄청 근데 크리미한 쌈장 먹는 느낌이야.
음, 음, 음.
쌈장 맛이 강하니까.
맞아, 여러분 딱 그거야. 엄청 크리미한 쌈장을 고기에 찍어 먹는 느낌. 아, 고기를 크리미한 쌈장에 찍어 먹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어.
<laughs>
쌈장이 메인이야? <laughs>
프랑스에서도 유명한 셰프의 비빔밥 메뉴인데요.
네.
저희 박스를 오픈하시면 셰프이 이제 선정한 향신료나 허브 종류, 그다음에 식용꽃이 가득 올라가 있고 토란을 수란으로 만들어서 어, 김이 배합된 밥과 함께 모든 재료를 골고루 섞은 다음에 저희 장어 토핑과 함께 곁들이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찾다. 자, 여러분, 루이비통 피에르상 레스토랑의 핵심 메인 시그니처 메뉴예요. 시그니처 메뉴는 비빔밥이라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오. Oh.
오.
Oh, <laughs> it's like a geometry test.
우와.
<laughs> Nice.
You see this?
Wow, that's pretty.
But how do you hold this?
Amazing.
How do you eat?
비빔밥, 비빔밥, 비빔밥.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땐 일본의 느낌에 조금 더 가까운 비빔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식초, 그리고 좀 설탕이 가미된 밥 위에 수란 올리고 버섯 올리고 간장 베이스를 사용해서 양념을 한 장어 올리고 약간 식초 맛이 조금 더 살짝 강한 장어덮밥 느낌? 음. 여러분, 이제 디저트 코스가 시작이 됐어요. 진짜 최상급의 블루치즈를 전달을 해주셨는데 역시 프랑스 셰프님이 운영을 하시고 계셔서 그런지 치즈만은 최고급을 사용하셨다고 하네요. Apricot 같이 좀 citrusy한 잼 블루치즈를 같이 한 입에 먹는 건데 블루치즈의 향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해요, 여러분. 음. 소르베 위에다가 이렇게 쿠키 crumble 같이 먹으면 천국인 거 알지, 여러분? 음! 미쳤어, 미쳤어. This is like the cutest latte art ever. 초콜릿, 우리 루이비통 아가들 초콜릿이랑 비스킷 이렇게 준비가 됐네요. 너무 귀여워서 못 먹을 것 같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쿨하게. 귀여워.
음, fruity한 초콜릿 맛. 언니는?
나 완전 초코
이게 요즘 있잖아, 뭔가 이상하게 주기적으로 당을 넣어줘야 돼. 음, 당을 안 넣으면 약간 당 떨어지고. 언니, 우리 오늘 전체적으로 루이비통 레스토랑 소감이 어땠어요?
아까 리바이 스테이크가 제일 좋았어.
아, ribeye 스테이크가 제일 맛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 이렇게 루이비통에서 밥을 먹어봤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시간 보내다 갑니다. 그럼 오늘도 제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